중신 반갑습니다 여러분. 중고차의 신 김대표입니다. 명절 준비 잘 하셨습니까? 명절 때 여러분들이 고향 가시는 길 안전하게 가시라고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릴 선물은 그냥 단순하게 뭐 자동차 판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선물입니다. 왜 선물이냐면은 이 차량을 공짜로 드릴 거니까요. 물론 돈을 받아요. 근데 그 돈은 다시 바로 받을 수 있는 돈입니다. 설명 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먼저 제가 햇빛 때문에 좀 인상 쓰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웃고 있는 거예요. 구독자 7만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사랑 때문에 열심히 잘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 더 좋은 중고차 정보, 신차 정보, 그리고 좋은 중고차 매물, 양심 거래로 많은 분들께 판매를 하고 싶습니다. 더 도와주세요. 구독 더 눌러주시고 주변에 전파해 주시고 좋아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더 많은 분들께 더 좋은 차량을 저희가 열심히 판매를 하겠습니다. 2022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구독자 7만 감사드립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뉴 chairman, 사장님들과 회장님들의 최애 자동차였죠. 이게 chairman이 나올 당시에는 에쿠스보다도 많은 판매량을 올렸어요. 그래서 쌍용차가 현대자동차를 이긴 몇 안 되는 모델입니다. 그만큼 명차였고, 이 차량은 예전에 제가 알기로 골프선수 최경준님께서 광고를 해서 아주 유명세를 탔던 차량이고, 당시 풀옵션이 거의 뭐 6천, 7천, 8천, 뭐 1억에 가까운 리무진 차량도 있을 정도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급 세단이었습니다. 근데 그 최고급 chairman이 지금은 가격 폭락 폭락을 거듭해서 똥값이 됐죠. 근데 차가 똥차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우리 chairman이 갖고 있는 덕목, 아름다움, 그 럭셔리함, 훌륭함 모두 알려드릴게요. 제가 방금 라이트를 켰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 LED tail lamp, 이게 chairman의 상징이에요. 이게 밤에 보면은 정말 아름다워요. 이 제가 말씀드린 거 공감하시는 분들, 아재분들 다 있으실 겁니다. 테일 램프는 당시에 이 chairman이 잘 빠진 디자인과 또 럭셔리함을 강조한 그런 아름다운 모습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었던 디자인 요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형 세단답게 요즘 나오는 차들처럼 뭐 쿠페형 뭐 이런 날렵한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정통 오리지널 세단, 사장님들과 회장님들이 타시는 거, 그리고 가끔 우리 형님들도 타시는 차, 그 자세 나오는 그 모습입니다. 크롬이 곳곳에 들어간 레터링도 그렇고 이런 요소들, 이 캐릭터 라인도 굉장히 깊이 있게 쭉 이어지죠. 제가 이 차량 공짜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왜 그런지 지금 알려드릴게요. 근데 그 전에 지금 제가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영상을 찍는데 한 가지 특징이 있어요. 타이어가 아주 좋아요. 보통 중고차를 사게 되면은 타이어가 다 닳아서 별로인 경우가 있는데 휠 스크래치는 좀 있지만 타이어 상태 좋고 지금 시동을 켜놨습니다. 엔진 소리 굉장히 부드러워요. 뒷타이어도 아주 양호하죠. 장거리 가실 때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가 급하게 찍느라고 걸레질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얼룩들이 있지만 이 차는 광이 살아있고 큰 스크래치, 뭐 손볼 곳이 없는 겁니다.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 차 공짜로 할 수 있다고. 물론 저희한테 돈을 주셔야 돼요. 구입은 하셔야 됩니다. 근데 왜 공짜인지 제가 설명드릴게요. 과장님, 이 차 제가 차가 안 팔려서 그러는데 좀 폐차를 하고 싶거든요.
네. 네.
폐차 비용 지금 얼마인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현재 폐차 비용은 500S, 600S는 140, 400S는 100만 원.
140만 원이요?
네.
폐차를 하면 140만 원을 줍니까?
네.
여러분, 이 차량은 폐차를 해도 140만 원을 줍니다. 근데 제가 우리 예스카 구독자분들께 7만 기념으로 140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매도비 수수료 안 받겠습니다. 그냥 차 가격 140만 원만 주시고 취득세만 내시고 갖고 가세요. 취득세는 얼마 나오는지 제가 댓글로 달아놓을게요. 140만 원에 사셔갖고 실컷 타시다가 폐차를 하셨을 때 140만 원을 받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공짜로 타는 게 맞죠. 타시다가 문제가 생겨도 140만 원에 폐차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마음이라고 보시고, 이 차량을 140만 원에 폐차하기에는 너무 아까워서 저희가 한 200만 원 정도는 받으려고 매입을 한 차량이고, 차가 안 팔려서 폐차 가격을 알아봤는데 지금 폐차 가격이 잘 나오는 상황이네요. 근데 이 차량은 좀 고민을 했습니다. 그냥 폐차하고 주차 자리 확보하고 다른 차 빨리 매입하자 이러려고 했는데 문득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차가 멀쩡하고 좀 잘 달리고 타이어도 괜찮고 지금 엔진 소리도 깔끔하고 제가 운행을 좀 해드릴 건데 운행 상태도 좋고 옵션도 다 되는 그런 chairman 명차, 이 아까운 차를 굳이 폐차를 해야 되나? 그게 좋은 건가? 환경적으로도 나라의 어떠한 자원적으로도 안 좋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여러분들께 그냥 폐차 가격으로 드리기로 결심을 했고요. 체어맨이 어떤 차인지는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대한민국 최고의 럭셔리 세단으로서 정말 안정적인 승차감, 당시 벤츠 엔진, 벤츠의 기술력이 들어간 최고급 럭셔리 세단으로 에쿠스보다 판매량이 더 많았던 차량입니다. 체어맨은 400S, 500S, 600S 그리고 700S까지 있습니다. 이 차량은 500S 2800cc예요. 600S는 3200cc. 핸드폰으로 찍고 있는데 계기판이 깜빡깜빡거리잖아요. 저거 안 그래요? 깜빡깜빡 안 돼요. 근데 이 지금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촬영에는 지금 깜빡깜빡 나오네요. 문제 없습니다. 슈퍼비전 계기판인데 깜빡임 없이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주행거리도 13만 9천밖에 안 탔어요. 뒷자리 열선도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간지 아닙니까? 대형차의 덕목이죠. 너무 좋아요.
가죽 고급스러운 거 보세요. 푹신푹신한 거. 140만원 안 믿겨지는 가격이죠. 완전 풀옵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chairman 자체가 옵션이 좋다 보니까 네, 여기 뒤에 이런 고급스러운, 오 깜짝이야, 왜 이렇게 잘생겼지? 네, 죄송합니다. 갑자기 보여서 깜짝 놀랐네요. 그리고 이 럭셔리한 가죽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슈퍼비전 계기판, 네, 열선 시트, 네, 그리고 요거 체어맨의 상징 고급 재떨이. 이 재떨이만 중고나라에서 한 2, 3만원에는 거래가 되는, 네, 그런 값어치 있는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리모컨 되는 키가 있어요. 주행 한 바퀴 하면서 네, 이 차량 이상 있는지 한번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와, 아니 진짜로 이거 그냥 내가 장거리 출장용으로 탈까? 영상 이거 취소하고? 너무 괜찮아요. 오! 오! 이 내려올 때 이 쇼바의 그 느낌이, 제가 여러분들 이거 140만원 폐차 가격에 선물로 드린다는 게 지금 굉장히 좀 아니다, 후회해도 늦었다. 네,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만큼 지금 깜짝 놀랄 만큼 괜찮습니다. 물론 오래된 체험에는 누유도 좀 있을 거고 작동이 안 되는 것도 있을 거고 약간의 잡소리도 있을 거예요. 그 고질병들이 있어요. 그치만 지금 제가 현재 탔을 때 앞에 저거 롤스로이스에 있는 환희 여신상 같은 저 날개 있거든요. 체어맨의 날개. 근데 저 날개가 아, 내가 지금 벤츠를 타고 있나? 롤스로이스 타고 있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을 선사합니다. 과거의 차들은 지금 차들처럼 타이트하고 딱딱하지 않아요. 굉장히 소프트함을 자랑하거든요. 과속방지턱 한번 넘어볼게요. 이야, 과속방지턱 없는 줄 알았어. 물론 차가 노후가 됐기 때문에 뭐 예전 진짜 새 차만큼의 완벽한 아름다움은 없어요. 그렇지만 아, 내가 이 차가 과연 이 정도 가격대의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의심의 그런 느낌, 그리고 역시 대형차는 대형차다, 그런 안락한 느낌. 한 번 더 넘어볼게요. 하체에 lower arm 쪽이든 뭐 upper thigh 이런 다이 쪽이든 부싱류가 있습니다. 이제 고무가 들어가요. 쇠와 쇠의 마찰을 이제 상승시켜준 고무가 들어가는데 그쪽에 뒤에 있는 거 두 개 정도는 나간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찌끄덕 소리가, 찌끄덕 정도는 아니고 이런 약간 소리가 나요. 좀 단점이긴 하지만 이거 사실 모든 분들이 신경 쓰는 범위는 아니고요. 저처럼 예민한 사람들은 신경을 씁니다. 근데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보고 많은 분들과 대화해본 결과 저 정도 신경 안 쓰고 그냥 타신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이 전 차주님도 오일 관리라든지 내장 관리 잘 하셨거든요. 근데 저거는 큰 뭐 그냥 뭐 넘을 때 약간 소리 나는 거 아니야, 이 정도 치부하시고 신경 안 쓰셨던 것 같아요. 그러신 분들 계십니다. 지금 idling 상태에서 핸들 진동 아예 없고요. 굉장히 조용하고요. 이 자체가 방음이 잘 돼요. 2007년도 차지만 당시에 NVH가 거의 최고급 수준이었기 때문에 아마 신차 가격이 얘가 뭐 등급이 그렇게 높진 않아도 4천만 원 이상입니다. 5천만 원 정도 가까이 했을 거예요. 때문에 최고급을 보여줘요. 그런 최고급 기술력은 실내에서 딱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엔진 소리 아예 안 들리고요. 그냥 내가 시동을 걸었다는 것 정도만 알지 굉장히 정숙해요. 그러니까 지금 뭐 비싼 차들 웬만한 뭐 준중형, 중형 이런 차들보다 훨씬 조용하고 굉장히 안락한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당연히 고속에서도 타이어 짱짱하고 밸런스 잘 맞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한번 여기서 살짝 밟아볼게요. 네네네. 이게 차 무게도 있고요. 그리고 2800cc, 2800cc면은 200마력대는 될 거예요. 그러니까 100마력 후반 정도 나올 건데, 그리고 부족하지 않는 힘 보여주고요. 팍 치고 나가는 건 없는데 그냥 우아하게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그냥 얘 운전을 할 때 자동으로 그냥 손이 이렇게 가요. 그냥 이러고 그냥 운전하고 싶어. 왜냐면 너무 편하네. 졸음이 올 정도입니다. 장거리는 이런 차들이 훨씬 좋아요. 그리고 2800cc라서 장거리 운행 시에는 그 chairman 중에서 가장 연비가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쌍용차들이 연비가 나쁘다고 이렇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생각보다 이 벤츠 기술력이 들어간 이 엔진이 연비가 생각보다 잘 나옵니다. 장거리에서는 괜찮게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후륜 베이스예요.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승차감이 아주 좋죠. 뒷자리 어때요?
넓고 편해요.
편하죠?
네.
그 기사가 운전하는 차를 타는 회장님 된 것 같죠?
네네.
140만 원에 여러분 차를 사셔갖고 약주 한잔 드시고 대리운전 부르면은 여러분들은 그날은 회장님이십니다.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회장님 빨리 갖고 가세요. 매장에 오셔서 좀 사가시는 분들께만 드리겠습니다. 예스카는 가끔 이런 이벤트 차량 준비해서 꼭 여러분들께 좋은 선물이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분 명절 잘 보내시고요. 정말 진심으로 고맙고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저희 철학이 있습니다. 저희 신념도 있고 힘든 일도 있어요. 중고차 팔면서 사실 애로사항 많습니다. 왜냐면은 저희가 아무리 잘해드려도 그 잘해드린 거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차를 사가면은 카센터에서 야, 뭐 이런 차를 샀어. 이것도 수리해야 되고 이것도 수리해야 되고 이런 상술적인 좀 바가지 당하시고 수리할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리고 주변 동료분들, 직장 동료분들이나 친구들한테 야, 너 이거 비싸게 샀어. 인터넷 보니까 chairman, 인터넷 보니까 야, BMW 2020년식 인터넷에 봐, 사이트 200만 원 나왔는데 너 왜 뭐 3천만 원 주고 샀어? 이런 놀림 당하시고, 그리고 차 별로네, 뭐 이렇게 지저분하네. 그분들 배 아파서 그런 가능성이 많아요. 저는 그런 일을 많이 겪었거든요. 그런 얘기 들으시면 기분이 나쁜 거예요. 내가 과연 차를 잘 샀나? 산 거 맞나? 의심 들면서 괴로워하시고, 그럼 저희한테 또 안 좋은 말씀 하시고. 물론 저는 그런 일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다 이해도 하고 그렇게 서운한 생각은 안 듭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희 제 얼굴 걸고 이름 걸고 양심 걸고 정말 여러분들이 못할 차 소개시켜드리지 않고요. 뭐 저도 애아빠고 요 뒤에 있는 딜러분도 애아빠고 떳떳하게 장사합니다. 정말 중고차 업체들 안 좋은 업체들 정말 많아요. 저 말하고 싶은데 입이 근질근질거리는데 남 뭐 공격하고 올라가봤자 뭐 그거는 뭐 좋은 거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말씀 안 드리고 있는 것도 있는데, 저희 업체, 그러니까 저희 예스카만 좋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그럼 양심껏 잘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안 좋게 정말 바가지, 뭐 지인이라고 해갖고 지인한테 정말 눈탱이 씌우고 안 좋은 차 팔고 성능 속이고 이런 분들 정말 많은데 저희 그렇게 치사하게는 안 살고 있습니다. 걱정 마시고요. 많은 분들이 뭐 다는 못 알아주셔도 그래도 저희 응원해 주시고 저희 이렇게 매장 오셔갖고 반갑게 인사해 주시고 이러신 분들 보면 힘나고, 또 여러분들이 이 좋은 차로 좋은 추억 만드시는 그런 모습 보면은 기쁘기 때문에 제가 올해부터는 저희한테 차 사신 분들 이제 인터뷰도 좀 다니고 차 이야기도 좀 영상 찍고 할 거거든요. 이 영상을 혹시 저희 구매하신 분 중에 사신 분이 계시다고 하시면은요, 알고 계세요. 저희가 공지를 통해서 커뮤니티 글 통해서 공지를 하면 그때 지원 좀 해주시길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가 가서 인사도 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좀 그 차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서 그 차는 어떤 차량인지 많은 분들께 좀 공유를 좀 하고 싶습니다. 후방 카메라 있고요. 후방 감지기 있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이제 주차 버튼이 있어요. 고맙습니다. 중고차를 판매를 하기 때문에 항상 완벽한 차를 판매하는 건 아니에요. 저희한테 차를 저희가 아무리 잘 골라드려도 사시고 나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고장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현 상황에서 여러분들 예산에 맞춰서 또 여러분들 니즈에 맞춰서 수백 대의 차들 중에서 가장 괜찮은 걸 골라드리고 또 그거를 또 꼼꼼하게 봐드리는 그런 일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이쯤 되면은 사실 저도 제가 뒤에 앉고 싶거든요. 저희 직원분들이 했으면 좋겠는데 뭘 해도 힘들 것 같습니다. 제가 그냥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지?